고려의 건국은 단순히 새로운 왕조의 탄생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잊혀가던 고대사의 기억을 끌어올리고 도시와 국가, 사람들의 의식 깊은 곳에 숨겨진 오래된 뿌리를 다시 세우려는 거대한 복원운동의 시작이었습니다. 오늘 우리는 고려가 어떻게 고대사를 복원하고 그 속에서 민족의 정통성을 다시 만들어냈는지를 따라가 봅니다. 십 세기 후삼국이 대립하던 시기, 고려 건국의 주역 왕건은 단지 세력 다툼을 승리로 이끌려는 영웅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분열된 땅을 하나로 묶기 위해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일 새로운 이야기를 필요로 했습니다. 그 이야기는 바로 고려는 고구려의 후예이며 더 멀리 올라가면 고조선의 정통을 잇는다는 역사적 서사였습니다. 왕건은 천민심 안정 정책에서부터 고구려 계승을 선언했고 평양 천도론을 꾸준히 제기하며 북방의 고대 전통을 왕조의 정신적 기둥으로 삼았습니다. 이때부터 고려는 단순한 통일 왕조가 아니라 끊어진 역사를 다시 잇는 복원 국가로서의 성격을 드러내기 시작합니다. 그렇다면 왜 고려는 고구려와 고조선으로 올라가는 계보를 강조했을까요? 첫째, 새로운 국가의 정통성을 세우기 위해서였습니다. 후삼국은 모두 신라의 유산을 주장했기 때문에 왕건은 아예 더 높은 차원인 고구려 부여고 조선의 계보를 꺼냄으로써 정통 경쟁에서 우위를 확보하려 했습니다. 둘째, 동아시아 국제질서 속에서의 지위 확보였습니다. 송요금이 서로 정통을 주장하던 혼란스러운 시대, 고려는 우리는 고대 동방 문명국의 후예라는 서사를 통해 단순한 변방 왕조가 아니라 독립된 문명적 전통을 가진 국가임을 강조했습니다. 셋째, 국민통합입니다. 후백제 신라 각 지방호족 등 다양한 세력을 하나로 묶으려면 공통의 기원 이야기가 필요했습니다. 그 역할을 해준 것이 바로 고대사 복원운동이었습니다. 고려의 고대사 복원은 왕건의 개인적 신념에서 시작됩니다. 고구려의 옛 제도와 지명을 복원했으며 평양을 국운의 근원지를 상징하는 도시로 여겼습니다. 그는 각 지역 사찰과 노승에게 남아있던 부여고구려고 조선 관련 전승을 수집하게 했습니다. 이는 고려 중기 이후 학문적 복원 작업의 기초가 됩니다. 고려 초기의 문인들은 잃어버린 고대의 기록을 찾기 위해 지방사찰, 향교, 민간 전승을 찾아다니며 사료를 모으기 시작합니다. 이 과정에서 한반도 각지에 남아있던 고기, 고구려와 부여의 제천 기록, 단군 설화의 초기 형태가 정리되기 시작합니다. 고려는 고대 북방계 제천 의례를 국가 행사로 끌어올립니다. 팔관회, 동맹, 천신 제사 등 고구려 부여의 의례 요소들이 고려 왕실의 연례 행사로 자리 잡게 됩니다. 이 제의복원은 단순한 종교 행사가 아니라 우리는 고대 왕조의 전통을 잇는 국가라는 선언이었습니다. 십이에서 십삼 세기 고려 학문이 성숙하면서 고대사 복원은 더욱 체계적으로 이루어집니다. 문인 이규보는 시문과 사론을 통해 단군과 고조선은 실존한 역사라는 점을 강하게 주장했습니다. 그는 고조선을 요순시대 중국과 병렬시키며 동방 문명론을 제시했습니다. 그리고 천이백팔십 년대 일연의 삼국유사가 탄생합니다. 이 책은 단군 조선에서부터 시작하는 독자적 역사를 체계적으로 제시한 가장 중요한 복원 작업입니다. 고조선 부여 고구려 고려로 이어지는 거대한 계보가 여기서 완성됩니다. 이 책은 고려의 고대사 복원을 학술적 문헌적 체계 안으로 끌어들이는 역할을 했습니다. 몽골의 침입은 고려의 정체성을 흔드는 대격변이었습니다. 그러나 바로 이 시기에 고대사 복원 운동은 더 강하게 불타오릅니다. 이승휴의 제왕운기는 고조선에서 고려에 이르는 역사를 장대한 시가 형식으로 정리한 작품입니다. 고조선, 기자조선, 위만조선, 부여, 고구려, 발해. 모든 고대 왕조를 하나의 흐름 속에 배치하며 우리 역사의 긴 계보를 강조합니다. 국가의 기반이 흔들리던 바로 그 시대. 고대사는 다시 한번 사람들의 마음을 지탱해 주었습니다. 고려말 공민왕은 원의 간섭에서 벗어나기 위해 자주적 정치와 함께 역사의 복원을 다시 내세웁니다. 그는 단군을 국조로 인정하고 고구려의 제도지명 복원에 힘쓰며 고려가 가진 고대의 뿌리를 다시금 국가 정체성의 중심으로 되돌립니다. 조선 건국과 함께 이 흐름은 국가 중심에서 사라지지만 삼국유사와 제왕운기는 살아남아 오늘날 한국 고대사의 근간이 됩니다. 고려의 건국과 함께 시작된 고대사 복원 운동은 신화와 전설을 되살리는 일이 아니라 끊어진 시간의 흐름을 복원하고 한 나라의 정체성을 새롭게 재구성하는 거대한 역사 프로젝트였습니다. 고려 사람들은 우리가 어디서 왔는가를 묻고 그 대답을 고조선과 부여, 고구려의 깊은 시간 속에서 찾으려 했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남긴 기록은 오늘의 우리에게 다시 묻습니다. 역사의 뿌리란 무엇인가? 과거는 어떻게 현재를 만들었는가? 그 질문 속에서 고려의 고대사 복원 운동은 지금도 살아있습니다.